어, 왔어? 네. 어, 오늘도 제대로 해. 알았지? 네. 자, 자, 가서 운동장 한 바퀴 돌고. 네. <laughs> 제 대충 하나, 둘, 넷. 벌써 달렸다고? 잘 됐네. 네, 잘 됐습니다. 어, 먹어. 그래, 그랬다. 신우 왜 넣었어 또? 죄송합니다. 그래, 어, 슬라임들 몬스터들 죽여. 어, 뭐야? 왔습니다. 어, 왔나? 네. 그래, 이젠 저녁 시간이다. 자, 돼지고기 먹고, 어, 돼지 먹고, 운동장 놀고 자. 먹어. 그만! 너무 많이 먹었어. 가서 운동장 다섯 바퀴 돌고 와. 네. 대충 놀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그래, 잘 놀았다. 잘 자라. 네. 아, 잘 잤다. 어, 잘 잤나? 네. 어, 몬스터 죽이고 와라. 에? 몬스터, 어, 있구나. 그래, 이따 본 죽여.
어, 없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벌써 왔다니 말이 돼, 마! 네. 토끼고기 먹고. 네. 됐어. 야, 장난쳐. 자, 가서 운동장 세 바퀴 돌고 오고. 네. 하나, 둘, 셋. 야! 장난치지 말라고. 자, 쇠고기 먹어. 네. 그래, 잘 먹었다. 자, 가서 운동장 한 바퀴만 돌고 와. 이번에는 천천히 간다. 운동장. 어, 아니, 이 아저씨 뭐야. 왔습니다. 어, 왔나? 벌써, 벌써 끝나지? 네. 어, 자, 자. 잘 잤습니다. 어, 잘 잤나? 네. 자, 와서 운동장 일곱 바퀴 돌고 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덟. 야, 일곱 바퀴 돌렸는데 여덟 바퀴야. 야, 시킨 대로 해야지. 먹어. 보거나. 어, 아저씨, 멀미하는데 어떡해요? 그냥 먹어, 이 찐따 자식아. 아저씨, 무서워요, 저. 그만해요. 야마.
싫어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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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망한 거 같네. 하지마. 건들지 마. 아, 아, 녹화 중인데 왜 자꾸 웃겨. 뭐야? 아, 방냄새. 뭐야? 너 방 꼈어? 아니요. 우리 누나만 꼈거든요. 뭐야? 장난쳐? 너 왜? 그만해. 몬스터 하나 죽여. 에.
어, 애기 좀비 있어? 자, 자. 아, 잘 잤습니다. 그래, 잘 자온나. 네. 자, 얘들아, 나, 너 오늘 여기까지만 해라. 네. 왜, 왜냐면은 누나 빡이 꼈었는데 잘 됐구만요. 그래, 나도 들었단다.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음, 잘 가. 뭐 언제부터 비 왔지? 에이, 맴매. 아, 허세 부린 인간. 음.